블랙커피를 마실 때마다 인생의 쓴맛이 달달하다. 블랙커피. 그 옛날 누군가 블랙커피가 인생의 쓴맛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 말했다. 우리 인생이 삼백 원짜리 커피 한 잔으로 가늠할 수 있을 만큼 가볍지는 않겠지만 그 사람은 몸소 가르쳐줬다. 나는 그 사람으로 인하여 인생의 쓴맛을 알게 되었고 블랙커피를 마실 때마다 인생의 쓴맛이 달달하다. 블랙커피. 요즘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블랙이 대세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식사 후 밥값에 육박하는 커다란 커피를 들고 다니며 담소를 나눈다. 풍족함이 부럽지만 예전에는 커피 매니아가 아니면 블랙커피를 잘 안 마셨다. 어른들이 주로 가는 다방에서도 대부분 믹스커피를 타거나 간혹 커피콩을 믹서기로 갈아 커피를 내리더라도 예쁜 커피잔에 프림과 설탕을 타주거나 손님 취향에 맞게 타먹도록 크림 종지와 설탕 종지를 함께 내놓았다. 나는 자판기 커피 세대라 할 것인데 학창시절 우리도 쉬는 시간에 친구들 만나면 자판기 커피를 뽑아 함께 마시고 빈 컵으로 컵 차기도 하면서 커피 한 잔을 매개로 우정을 나눴는데 워낙 잘 팔려 커피 자판기 한 대로 월급에 가까운 돈을 버는 사람도 있었다. 그런 자판기 단점이 밀크커피를 눌러도 간혹 설탕과 프림이 떨어지면 그냥, 그냥 블랙으로 나온다는 것인데 당시엔 대부분 블랙커피를 잘 못 마셨기에 그런 날은 아무 잘못한 것도 없이 재수없이 쓴맛을 보게 되거나 아니면 버려야 했었다. 내 가슴속 가장 아픈 그 사람은 블랙커피를 좋아했다. 인생의 쓴맛을 느끼게 해준다면서. 남부러운 것 없던 그 사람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그 사람은 떠나면서 내게 블랙커피의 진정한 맛을 느끼게 해줬다. 가끔 자판기에서 블랙커피를 뽑아 먹으면 왠지 모르게 달달하다.